저는 24살 이준식이라고 하고요. 지금 청강문화산업대 연극영상학과 2학년 2학기 지금 현재 다니고 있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입시를 다시 하게 된다면 사실 입시하면서 제가 <laughs> 입시를 좀 오래 해가지고 고3 때부터 계속 했었는데 오래 했어가지고 사실 정말 많이 늘었거든요. 입시하면서 많이 늘었는데 그 20살 초반 때 즐길 수 있던 것들 누리고 뭐 그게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그때 나이 때만 할 수 있는 무언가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없거든요. 너무 입시가 저한테는 모든 거였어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다시 돌아간다면은 그래도 연기 열심히 할 거 잘 하면서 효율적으로 좀 시간을 쓰면서 조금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더 만들고 제가 기억할 수 있는 추억들, 그때 나이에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하면서 입시를 좀 준비하고 싶어요, 저는. 아직까지는 뭔가 속으로는 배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저는 속으로는 나도 배우고 그런 식으로 공연을 대하고 그 다음에 텍스트를 대하고 그런 자세는 저는 속으로는 나는 배우다 배우다라고 하고 있는데 남들한테 이야기하기가 조금 그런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아, 뭐 하고 있어? 너 지금 뭐 하고 있어? 라고 하면은 보통 아, 나 그냥 대학생이야 라고 하지, 사실 아, 나 배우야 라고는 먼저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뭔가 이뤄낸 것도 없고 이걸로 내가 돈을 버는 것도 아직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속마음으로는 정말로 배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아직 남들에게 말하기에는 조금은 힘든 것 같아서 그게 목표예요. 저는 남들한테 나 배우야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제 작은 작은 목표인 것 같아요. 네.
1학년 1학기 때인가? OT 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사실 저도 좀 생각이 그렇기도 하고 뭔가 계속 트레이닝 훈련을 계속 해야 되잖아요, 저희가. 근데 사실 훈련을 해라, 트레이닝을 해라 라고 하면은 막막하거든요. <laughs> 뭔가 그 전 입시할 때도 사실 아, 훈련 그냥 신체 훈련인가? 그냥 뭐 트레이닝? 뭐 발음 훈련? 약간 이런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OT 때 아마 그런 말을 하신 것 같아요. 스스로 트레이닝 시퀀스를 구성할 수 있고 또 할 수 있는 배우를 기르는 게 목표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그래서 트레이닝 훈련에 대해서 정말 많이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도 아마 1학년 저 때는 수업이 없었지만은 1학년 1학기 때 트레이닝 method 그것도 생긴 것 같기도 했고요. 그래서 그리고 좀 저희 학교만의 특징인지 잘 모르겠지만 <laughs> 제가 여기밖에 안 다녀봐가지고 좀 주도적으로 트레이닝을 할 수 있게 좀 짜고 자기가 짜고 자기가 아 이거는 좋은 트레이닝이다, 아닌 나한테 안 맞는 트레이닝인 것 같다 라는 거를 좀 스스로 깨닫게 할 수 있는 게 저희 학교의 또 커리큘럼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트레이닝, 훈련이 제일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